오늘도 어마무시합니다. 말씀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죠. 제가 호세아서 매일 이 말씀 드리는 것 같아요. 이 안에 들어있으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우리 이 말씀 참 자주 드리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딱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나에게 다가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무서운 하나님, 벌 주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단어를 생각했을 때 사랑의 하나님이 먼저 떠오릅니까? 아니면 벌 주시는 하나님이 먼저 떠오릅니까? 이거는 제가 어떻게 결정해 드릴 수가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이 평상시에 우리 말씀을 묵상하시고 특히나 오늘 또 밤에 이 침실에 누우셔가지고는 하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을 떠올렸을 때 내가 떠올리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이렇게 하트표를 하고 계신 하나님이신지 아니면 몽둥이를 들고 있는 하나님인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변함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함이 전혀 없는데 내가 오늘을 하나님을 참 좋아했다가 내가 내일은 하나님을 참 또 미워했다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바뀌어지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사랑이 떠오른다면 여러분 계속 그 길을 가시면 됩니다. 네, 진짜 우리 잘 가고 있으니까 그 길을 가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무서운 것이 떠오른다. 그러면 그걸로써 끝났다라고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벗어나면 됩니다. 이거 정말 쉬운 거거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사랑이 떠오르면 기뻐하시며 기대하며 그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표를 외치고 우리 모두가 함께하고 있는 그것이 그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니 우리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그러니 거기서 떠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금처럼 하면 됩니다. 이게 참 신앙인의 아름다운 고백인 것 같아요. 어떻게 신앙생활 하면 됩니까? 지금처럼 하면 됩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세요. 그럼 나는 지금 스스로가 아니야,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하나님이 무섭게 떠오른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쉽습니다. 지금처럼 안 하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번의 그 경각심을 가지고 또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는, 그러니까 지혜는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목이 간질간질간질해요.
목이 간질간질하면 이제 한 이 정도 살아보니까요. 목이 간질간질하면 아, 오늘 저녁에는 뜨거운 물을 좀 마셔야겠다 이런 느낌이 온다는 거예요. 또 오늘 몸이 좀 찌푸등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내일 몸살이 오겠다 이런 것들이 어른들이 말씀하셨던 그 지혜가 아닐까. 그런데 어릴 때는요, 목이 아파도 이게 왜 아픈지 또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잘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갑자기 우리에게 뭐 몽둥이를 들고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런 징조 증상이 있구나라는 것부터 우리가 깨닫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갑자기 몽둥이를 들고 오시는 게 아니라 툭툭툭 친다는 거죠. 이 툭툭툭 칠 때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늘 깨어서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겁니다. 툭툭 칠 때 잠깐 내가 옆길로 잠깐 갔구만. 이런 것들을 깨닫는 데에 가장 좋은 성경이 바로 이 서신서가 아닐까 이렇게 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15절 말씀은 조금 끊어야 됩니다. 첫 번째 1번 끊는 것은요, 그들의 모든 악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거예요. 길갈입니다. 길갈. 우리 이 길갈을 여러분 기억을 하셨을 건데 원래 길갈은요, 요단강을 건넌 후에 언약을 새롭게 한 거룩한 장소입니다. 거룩한 장소. 그런데 지금 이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이제 이 길갈에서 그들을 미워했다라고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거룩한 것이, 그러니까 한 번 믿는다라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번 믿으면 끝났다. 이게 구원파의 교리에 좀 흡족 비슷비슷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길갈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롭게 언약을 한 장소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여기서 뭐 했는가를 우리가 또 봐야 됩니다. 길갈이 어떻게 변하게 되냐면 우상 숭배와 종교적 타락의 중심지가 되어버려요. 이 길갈이. 저는 조금 무서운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교회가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만큼 더러운 이익 집단은 없다고요. 종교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지 않다면 정말 더럽고 냄새나는 이익 집단에 불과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생각해 볼 때마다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뭉쳐져 있다는 걸 제가 확실히 느끼는 게 뭐냐면요, 한 분도 같은 분이 안 계세요. 한번 잘 둘러보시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내하고 니하고 놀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그리 우리 같은 게 없어요. 성격이 맞습니까? 안 맞아요. 뭐 먹는 거는 같습니까? 안 맞아요. 뭐 즐기는 건 같습니까? 안 맞아요. 이 다 생각해 보면 하나도 맞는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매주마다 모이고 같이 있으면 기쁘고 즐거워하고 또 얼굴을 맞대릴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닙니까? 그리스도 없으면 우리 막말로 그리스도 없으면 여러분이 저를 바로 보겠습니까? 뭐 성격이나 좋습니까? 뭐 잘생기긴 했습니까? 뭐라도 돈이나 더 많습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저를 보고 있는 이유는, 저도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 이유는 우리 진짜 그리스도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교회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이 교회로 한번 생각해 보면요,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다라는 거예요. 시작은 다 그럴 거예요, 모든 교회가. 그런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가고 갈수록 하나님의 생각보다는 인간의 생각들이 교회 안에 넘쳐나면서 이제 이 교회가 타락했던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거 쳐다보지 말고 우리가 종교개혁으로 가봅시다. 종교개혁으로. 이래 되면 우리가 또 판단합니다. 옆에 교회는 썩었고 우리 교회만 좋다. 이런 말도 안 맞아요, 여러분. 구원이 참빛희망교회만 있습니까? 구원은요, 참빛희망교회에 있는 게 아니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교회가 좋고 저 교회가 썩었고 아니에요. 그런 부탁도 하지 말고. 그럼 종교개혁 때 쪽으로 한번 가보면 그 거룩하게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 너를 반석 삼아 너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거룩하게 세운 교회가 사람들의 욕심이 들어가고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고 사람의 방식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교회 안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했고 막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도 여러분 제발 불상 앞에 놔두고 하는 거 아니라 했잖아요. 그런 거 우상 아닙니다. 그런 것만 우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만들어내는 것, 그게 우상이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상 숭배다. 그러니까 교회가 걸어가는 그 걸음걸음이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나의 이런 것으로는 맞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어가면 그게 교회고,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것으로 걸어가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안 가면 그 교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가만히 생각할 때 내 뜻과 내 생각대로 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대로 가느냐, 이게 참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길갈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은혜요, 언약의 이 명소였던 그 길갈에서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하게 되니 하나님께서 거기서 그들을 미워했다라고 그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좀 어렵습니까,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길갈, 모든 악이 어디에 있다? 길갈에 있다. 그러니 영원한 거 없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거. 우리가 지금 참빛희망교회 이름을 외치며 교회다운 교회를 외치고 가지만 우리도 여러분 한순간에 마탱이 가쁘면 그냥 그 어제 좋았던 그 길갈이 오늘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장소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이, 이거 충격인 거예요. 길갈하면 이게 그 상징이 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길갈에 있다. 이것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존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어떤 곳도 거룩한 곳은 없다라는 거예요. 나만 오직 거룩하다. 그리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딱 명심해 주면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했어. 그러니까 네 예배의 형식이 있든 네가 뭘 하든 뭐 저렇게 하든 그 가운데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면 나는 그 행위로 말미암아 너를 미워할 거야. 길갈, 네가 생각하는 그 길갈, 그 거룩한 것, 네가 생각하는 그 좋은 것, 그 막 그런 거 아니, 내가 거기서 너를 미워했어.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의 행위가 악합니다. 그들의 행위가 악하면, 여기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되는 거죠. 행위가 악하면 어떻게 되느냐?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낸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쫓아내느냐? 미워해서 쫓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 의미가 달라요. 그냥 쫓아냈어요. 그냥 쫓아낸 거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쫓아낸 거거든요. 그런데 미워해가지고 쫓아내버렸어요. 이 미워하다는 이 단어를 한번 살펴보면요, 증오하고 철저히 거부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쫓아낼 때는 감정적이죠. 보통 부모님들이 애들한테 야, 너 나가, 집 나가 막 이럴 때 감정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워하다라는 이 단어는 감정적인 게 아니라 충분히 이성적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나는 너를 증오한다. 그리고 철저하게 거부한다. 그러니 이 뜻이 뭐냐면 이제 언약적으로 완전히 단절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에게 다시는 기회를 주지 않는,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이제는 결단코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내가 했다라는 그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살펴보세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 그 사람들이, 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표본이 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은 이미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고 그들에게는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호세아의 말씀은 그들, 즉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 우리말로 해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행위가 악했다는 거예요. 그 악한 곳이 어디 있었냐? 바로 길갈에 있었어. 길갈이 뭔데? 너희는 거룩하다고 하는 그곳에 너는 뭐 목사라고 하면서, 너는 집사라고 하면서, 믿는 자라고 하면서 거기에서 너희가 악한 거야. 그래서 내가 너희를 미워했어. 미워가지고 너희를 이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었어. 그들의 행위가 악하였습니다. 악한 행위가 뭐였죠? 악한 행위는 여러분 전부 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악한 행위는 거짓이다. 우상숭배는 거짓이다. 이 표현입니다. 우상숭배는 누구를 속이는 겁니까? 그렇죠. 이게 하나님을 향한 거짓입니다. 악한 행위는 거짓입니다. 용서받지 못할 행위는 거짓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타협함, 하나님을 속이는 것. 그러니까 그들이 거짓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은 어떤 곳입니까? 거룩한 집이에요. 거룩한 곳에. 제가 이 표현도 들었잖아요. 아무리 사랑하는 아들이라도 밖에서 똥을 한 개 묻히고 와요. 그럼 집에 들이냐고요? 안 들여요. 똥을 묻히고 오면 뭐부터 하라고 하겠습니까? 씻고 오라 안 하겠습니까? 그것도 어디 가서? 밖에 가서. 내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게 해놓은 것은 감사합니다. 이게 정확한 거예요. <laughs> 대부분에서 집에 들어와서 씻으를 안 합니다. 똥을 조금 밟은 거 아니에요. 완전 똥통에 빠져가지고 머리도 발끝까지 똥을 다 둘러썼다 칩시다. 근데 그걸로 내 집에 들어올라 그래요. 그러면 씻고 와라. 어디 가서? 밖에 나가서. 좀 친절한 엄마는 10,000원 지어주며 목욕탕 가라. 조금 안 좋은 엄마는 그건 네 알아서 하고 일단은 씻고 와라. 일단은 묻은 똥이라도 털고 와라. 이 정도 아니. 깨끗하게 씻는 거는 들어와서 씻더라도 그 상태로는 못 들어온다는, 이게 지금 딱 그 표현이거든요. 내 집은 나와 함께 있는 자들은 그래도 뭐는 없어야 된다. 거짓은 없어야 돼. 근데 너희 행위가 너무 악해. 그래서 내가 너희를 이제는 어떻게 할 거다? 미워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나에게 못 돌아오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제 너희를 쫓아내었어. 그리고 세 번째, 다시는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은 헤세드였습니다. 기억나시죠? 헤세드. 이 말 우리 많이 들어봤어요. 헤세드. 헤세드는 언약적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우리 공부했었고, 그중에 헤세드는 언약적 사랑이에요. 하나님과 나의 언약적 사랑. 근데 그 언약도 일반적인 언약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설명드렸지만 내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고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한다. 이거 아니라 했어요. 우리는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도 이렇게 해주신다. 이런 거 아니라 했어요. 이거는 조건적 사랑이잖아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거는 쌍방이 같이 하는, 이거 정치입니다. 정치는 한 개 주면 한 개 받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게 헤세드, 일반적인 일방적인 언약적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허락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다스리고 정복해라, 모든 걸 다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언약을 철회한다. 다시는 사랑하지 않는다. 이제는 두 번 다시 기회는 없다. 이 부분입니다. 저는 이 부분 보면서 우리가 최소한 저는요, 참 이 자라오면서 여러 번 위기를 겪었거든요. 쫓겨져 나가보고 막 이렇게 한다. 그런데 돌아갈 때마다 다 받아주셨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착각을 하고 살아요. 저만 아닐 겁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뭐 어린 시절에 뭐 그런 거 없겠습니까? 두들겨 맞고 나가고 쫓겨나고 도망가고 막 이런 거. 근데 또 다시 들어가면 또 받아주고 막. 이제 우리는 이런 사랑을 기억하는데 여기 지금 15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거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알죠. 하나님께서 이들 백성들을 버릴 때는 어떻게 버렸다? 철저하게 버려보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회복시킨 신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안 계셨으면, 예수님의 그 메시아적 은혜가 아니었으면 이 버려진 사랑이 다시 합할 수 없다고요. 철저하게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을 어떻게 버리셨습니까? 철저하게 버렸잖아요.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거기서 온갖, 그러니까 철저하게 버리셨어요. 그 다음 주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하여 모든 인류에게 막 이제 이런 얘기가 쭉쭉쭉쭉쭉 할 수 있는 건데 시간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약적 인애 유기며 선택과 구속의 거절을 하나님께서 선언 빡 한 겁니다. 너희가 돌아오지도 않겠지만 너희가 돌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더 이상 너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에 있었던 것이 포로로 잡혀가고 막 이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의 지도자는 다 반역한 자이다. 그러니까 지금 지도자를 이제 내세우는 것은, 지도자는 지도자를 내세웠다는 것은요, 그냥 모두를 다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이 표현이에요. 진짜 해도 해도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딱 이 표현이에요. 전부 다 어린애부터 시작해서 그냥 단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모두가 다 나를 반역했어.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이렇게 벌할 것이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16절입니다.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우리 성경공부 시간에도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와 복이 뭐냐면, 그러니까 구원 이런 것들은 다 또 얘기하면 내 신앙이 자녀에게까지 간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은 그 내 신앙에 이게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대물림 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자녀가 나와 함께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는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정말로. 특히 우리 주니어 부모님들 또 키즈 엄마는 이 어린 자녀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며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을 그냥 우리는 어쩌면 당연시 여기는 것 같아요. 왜냐 우리는 늘 그랬으니까. 근데 당연한 거다 얘들아 또. 아, 목사님 또 특별한 겁니까? 그러면 한번 또 한 삐딱하게 가볼까요? <laughs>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은 계속해서 이어져 가는 것, 나의 신앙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는 것, 그것이 천대의 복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16절에 얘기하는 것은 그 저주는 3, 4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하나님의 매를 맞았어요. 그러니까 매를 맞았다고 표현됩니다. 그 매를 맞아서 어떤 이제 그 결과가 나오느냐. 그래서 이 말씀 드렸잖아요. 내가 탁 매를 맞았더니 지금 내 다리 몽댕이가 탁 부사지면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안 그래요. 매 맞은 결과는 어디로 나타나느냐? 너의 자손에게 나타난다. 이 무시무시하고 이 기분이 정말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차라리 뭐 나를 때리지. 자손에게 내려간다. 또 복은요, 그러면 복도 천대의 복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 자손의 자손의 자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뿌리가 말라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생명과 번성을 근원하는 것이 뿌리거든요. 그러니까 뿌리가 말라버렸다라는 것은 뿌리가 마르면 답이 없어요. 줄기가 말라도 뿌리가 살아있으면 우리가 기대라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뿌리가 말라버리면 기대조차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마어마한 좌절 가운데 넣어버리는 거예요. 너의 자손, 너의 아들, 너의 딸.
그걸 얘기해. 너는 근데 너는 가만히 냅둘게 이거예요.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지만 호세아 시대 때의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아무 문제 없었어요. 호세아의 이 경고를 받고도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평상시처럼 살았습니다. 그 자손들이 끌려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 하나님이 매를 치시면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에게 상태가 나타나면 오히려 그 복일 수도 있어요. 깨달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가만 잠잠합니다. 잠잠하다가 너의 자녀를 내가 쳐버리는데 그 자녀의 뿌리를 마르게 할 것이다. 기대조차 가질 수 없게 할 것이다. 그리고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여버리겠다. 정말 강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저주가 3, 4대까지. 이 표현이 더 무서운 거는요, 단순한 감정적 분노가 아닙니다. 화가 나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철저히 이성적으로, 우리 표현대로 한다면 철저한 이성적으로 언약을 파기하고 회개치 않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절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고, 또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그렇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신 한번 더 바짝 차리고 정말 이런 일이 없기를, 우리가 더욱더 그 길을 바로 걸어갈 수 있기를. 그래서 이 양심의 화의를 맞았다, 양심의 가책이 없다, 말씀을 듣고도 깨달지 못하고 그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가망이 없다라는 것이 제가 드리는 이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지금 호세아가 얘기하는 이까지 가버리면 우린 절대 안 됩니다. 아니, 우리는 이거 생각도 안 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미워했고 길갈에서 너를 버렸으며 내가 너의 자손의 뿌리를 말려버려. 그러니까 암만 발버둥 쳐봐 두 번 다시 기회는 없다라는 그것이 우리 가운데에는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이거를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맨 마지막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를 여러분, 우리는 반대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내 자손손손 대대로 내려갈 것이며 그 자손의 뿌리는 결코 마르지 아니하고 늘 가지가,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이제 이해가시죠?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이제 얽히고 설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야곱의 축복이 나오냐고. 뿌리가 마르지 않고 가지가 언제나 언제나 풍성히 자라서 모든 영양 공분을 가지의 이파리는 광합성하는 거잖아요. 이게 쫙 뻗어가지고 쫙 이렇게 했어야 영양분을 더 많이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 의미입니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가 가지가 돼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광합성을 쫙쫙 받아들이는 그 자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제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마, 내가 너와 함께하마, 언제나 나는 네 편이다 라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고, 오늘 보는 우리 이 말씀은 아, 이렇게도 되는구만, 이렇게 우리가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